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항공전력화의 상징으로 떠오르고 있는 ROKS 우도 항공모함을 깊게 들여다봅니다. 이 배는 단순한 함선이 아니라 해군 전략의 축을 바꿀 수 있는 플랫폼이며 외형 설계부터 내부 배치, 항공 운용 능력, 추진과 항해 성능, 그리고 예산과 운영비에 이르기까지 검토할 요소가 매우 많습니다. 먼저 외형과 설계 철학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우도는 약 삼만 톤급의 중형 항공모함 설계를 바탕으로 하고 있으며 전면적으로는 평탄한 비행갑판과 스키점프 방식 혹은 짧은 이착륙을 지원하는 에스티오브이엘, 단거리 수직 이착륙, 운용을 염두에 둔 구조를 동시에 반영하려는 특징을 보입니다. 갑판은 항공기 이동과 이착륙을 반복적으로 소화할 수 있도록 충분한 강성과 복수의 항로를 확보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갑판의 표면 마감과 마킹, 항공유 급유 라인 위치, 격납고 접근용 엘리베이터 위치 등은 실제 항공작전의 효율을 좌우합니다. 우도는 격납고와 갑판 간의 엘리베이터가 최적 배치되어 있으며 주격납고는 여러 개의 항공기 정비 라인과 긴급 정비 스테이션을 갖추도록 계획되었습니다. 함교와 아일랜드, 지휘탑 위 배치는 함선의 레이더와 전자장비 노출, 스텔스성 및 항공시야 확보 사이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핵심입니다. 우도는 현대 항공모함들이 선택한 비교적 낮고 슬림한 아일랜드를 채택해 레이더 단면적, 알씨에스를 줄이고 갑판 시야 확보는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아일랜드에는 첨단 통합 전투체계, 항공통제센터, 항행 레이더 및 전자전, 이더블유 장비가 밀집 배치되어 있어 전투 상황에서의 지휘 통제가 신속히 이루어집니다. 방어 측면에서는 함체 자체의 구조적 보강과 더불어 구획화, watertight compartments, 손상 통제 시스템, 자동소화 스프링클러 체계 등이 적용되어 있고 항공유 및 탄약 취급 구역에는 별도의 방화 격리 설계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외형적 특징 중 또 하나 주목할 점은 항공유 탄약 정비 물자 공급을 위한 보급 로아 하역 설비의 최적화입니다. 우도는 입체적인 물자 흐름을 고려해 선체 내부에서 갑판으로 물자를 신속히 이송할 수 있는 컨베이어 리프트 동선이 설계되어 있으며 민간 선박과의 보급 작업, underway replenishment, 도 고려한 접속 포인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해상작전 시 승무원과 항공기 인력의 거주성, 생활공간 도 개선되어 장기 배치 시 승조원의 피로를 줄이는 설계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항공기 정비시설, 항공전자, avionics, 정비 스테이션, 엔진 정비구역, 무장 탄약 보관고, 연료탱크, 지휘통제실, 병원 및 휴게 공간 등이 체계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정비시설은 일 차 정비부터 삼 차 정비까지 가능한 모듈형 워크스테이션으로 구성되어 있어 별도의 모듈을 끼워 넣거나 교체할 수 있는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항공전자 장치의 점검을 위한 클린 룸과 전원 데이터 공급 라인도 충분히 준비되어 있어 최신 전자장비의 유지보수에 적합합니다.
탄약고는 다중차단 구조와 방폭 설계가 적용되어 폭발 시 피해를 국한시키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생활공간 측면에서는 승무원 숙소, 식당, 체육시설, 위생시설 등이 현대적 기준에 맞춰 배치되어 있으며 특히 장기 배치 시 정신건강과 체력 관리를 위한 휴식 공간을 늘리는 추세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지휘통제실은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통합전투관리 시스템 씨투를 통해 실시간 전술 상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되어 있으며 통신 데이터 링크는 동맹군과의 상호 운용성을 고려하여 설계되어 있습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도는 최신 추진 시스템을 채택해 최고 속도와 연비 사이에서 균형을 이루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존의 증기식 터빈에서 진화한 가스 터빈 또는 가스터빈 전기 추진, hybrid electric propulsion 방식이 고려되며 이는 고속 항해 필요시 충분한 동력을 제공하고 저속 순항 시 연료 효율을 높여 작전 지속 시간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추진계의 신뢰성은 해상에서의 전술적 기동성뿐 아니라 항공작전의 타이밍에도 직접적 영향을 미치므로 이 부분은 특히 중요합니다. 또한 선체의 유체역학적 설계가 최적화되어 항해 중항력, 드래그를 최소화하고 항속거리를 늘리기 위한 연료 저장 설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항공 운용 능력은 우도의 핵심입니다. 에스티오브이엘 전투기, 예, 에프 삼십오 비 유사 기종을 운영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설계되어 수직 단거리 이착륙을 수행하는 전투기와 헬리콥터, 해상초계기, 무인기, 유에이브이 등 다양한 항공자산의 동시 운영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갑판에서의 항속, aircraft cycle, 착륙, 유도, 정비, 재무장, 재이륙의 흐름을 최대한 빠르게 하기 위한 표준작업 절차, 에스오피와 갑판 인력의 동선 최적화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격납고의 수용량과 정비 역량을 고려하면 통상적인 운용 시에는 전투기 십이에서 십팔 대 플러스 헬리콥터 여러 대의 조합을 충분히 수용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구체 배치는 임무와 탄력적 운영에 따라 달라짐. 또한 무인체계의 도입 가능성도 열어두어 장기적으로는 유인기와 무인기의 혼성 운용, Mixed Operations를 통해 감시 정찰과 드론 기반의 무인 공격 작전도 가능하도록 확장성을 확보했습니다. 방공 대잠전 능력 또한 중요합니다. 함대 방어를 위해 대공미사일 발사대, Vertically Launched Systems, 근접방어 무기, 씨아이더블유에스, 전자전 장비, 대잠, 에이에스더블유, 센서와 소노부이 연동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함대와 항공기를 함께 지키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특히 현대전에서는 전자전과 사이버 방어 능력이 매우 중요하므로 우도는 강력한 전자전, 이더블유 패키지와 사이버 방어 요소를 포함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운영 유지 비용과 가격은 현실적 제약입니다. 항공모함 건조 비용 자체는 수십억 달러 규모에 이를 수 있으며 중형급, 약 삼만 톤급 이라 하더라도 설계 기술 도입 무장 항공기와의 통합, 시운전 비용을 합치면 상당한 예산이 소요됩니다. 초기 건조 비용 외에도 항속 유지비, 항공기 유지보수비, 승조원 인건비, 탄약과 연료 등의 소모품 비용이 지속적으로 발생합니다. 또한 항공모함 운영에는 전담 항모전단, escort ships, 과 지원함, 보급체계가 필요하므로 단순 함선 가격을 넘는 전체 작전 비용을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정부는 전략적 필요성과 예산의 균형을 맞추어 단계적 도입이나 다목적 운용을 통해 비용 대효율을 추구할 가능성이 큽니다.
전략적 의미를 정리하면 우도의 도입은 단순히 항공전력의 증강을 넘어서 지역 해양 우위 확보, 동맹과의 협력 강화, 해상 억제력 증대 등 다방면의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특히 한반도 주변과 동북아시아 해역에서의 공중우위 확보는 해상 통행로 보호, 상륙작전 지원, 정밀타격 등 다양한 시나리오에서 큰 가치를 가집니다. 다만 항공모함은 고가의 표적이라는 점도 현실입니다. 따라서 방어체계 강화, 다층 방어, 은밀한 작전, stealthy operations 등을 병행해야 효과적으로 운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반 시청자를 위한 요약과 실무적 팁을 드리면, 항공모함의 성능을 평가할 때는 단순 톤수나 항공기 수가 전부가 아니라 항공작전의 연속성, aircraft sortie rate, 정비와 보급의 속도, 지휘통제의 통합성, 그리고 전체 전력과의 연계성을 함께 봐야 합니다. 우도는 이러한 관점에서 높은 잠재력을 가지고 설계된 플랫폼으로 보이며 실제 운영에서 얼마나 유연하게 운용되는지가 성패를 가를 것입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함선의 외형이나 항공기 사진만으로 단정하기보다는 실제 작전 개념, CONOPS, 동맹과의 통합훈련, 그리고 예산 배분 계획을 같이 보시면 더 정확한 판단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ROKS 우도 항공모함의 외형, 내부 성능, 가격, 전략적 의미까지 종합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질문이나 더 깊이 알고 싶은 부분, 예, 갑판 운용 절차, 정비 모듈 상세, 전자전 장비 구성 등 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부분을 중심으로 다음 영상에서 더 상세히 다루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십 분 분량, 축약, 간결한 리뷰 스크립트, 약 십 분 읽기. ROKS 우도는 대한민국 해군의 중형 항공모함으로서 해상전력 구조를 바꿀 잠재력을 가진 플랫폼입니다. 외형적으로는 STOVL 운용을 고려한 평갑판 설계와 슬림한 아일랜드 구조가 눈에 띄며 갑판 동선과 격납고 엘리베이터 배치가 항공작전 효율을 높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에는 통합전투체계와 전자전 장비가 집중되어 있어 전술적 지휘가 신속히 이루어집니다. 내부는 모듈형 정비시설, 탄약고의 방폭 설계, 충분한 연료 저장소와 보급 동선을 확보해 항공작전의 연속 수행이 가능합니다. 성능 면에서 우도는 최신 추진계 설계로 고속 기동과 저속 경제 항해를 양립시키며 항력 최소화 설계를 통해 항속거리를 확보합니다. 항공운용 능력은 STOVL 전투기와 헬기, 대형 무인기까지 병행 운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통상 전투기 편성은 임무에 따라 유연하게 변할 수 있습니다. 방어 능력으로는 대공미사일, CIWS, 전자전 패키지, 대잠 감시체계가 통합되어 함대 방어 역할을 수행합니다. 가격 및 운영비는 건조비뿐 아니라 장기 운용비까지 고려해야 하며 전력 통합을 위한 지원함대와 보급체계가 필수입니다. 전략적으로는 지역 억제력 강화와 동맹과의 협력에서 큰 의미를 가지지만 높은 가치 때문에 표적이 되기 쉬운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도는 설계상 높은 운용 유연성과 기술적 잠재력을 갖추고 있어 실제 전력화와 운영 방식이 어떻게 정립되느냐에 따라 국가 해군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자산입니다. 질문이나 더 알고 싶은 세부 항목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